바닥 한번 찍고 한 35m까지 탐색 한번 해보겠습니다. 바닥 찍고.
자, 우리 빗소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우리 양산 최재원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예, 차차 화이팅. 자, 회장님 반갑습니다. 충성. 자, 우리 회장님 계좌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충성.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우리 큐큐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선선하게 간 좀 맞춰보시다. 자, 우리 열기기신에서 반갑습니다. 예, 회장님. 아니, 좀 더 있다 오시지. 예. 조금만 더 참으시지. 예.
자, 우리 회장님 계좌운, 자, 박수 한번 주시죠. 자, 우리 안영철 님도 반갑습니다. 예, 케인 님도 반갑습니다. 자, 우리 대가리 딱대반 님도 반갑습니다. 자, 우리 구름 파돈 님도 반갑습니다. 자, 우리 설담뽀님 차차 어서 오십시오. <laughs> 지금 아직 더워요. 덥습니다, 회장님. 덥고, 고기가 초반에 좀 놀다가 이제 조금 주춤하거든요. 예.
자, 30까지 한번 치고 올려보세요. 좀 뜨거운 느낌이네. 초반에 한 조금 더 치고, 천천히 치고 올려보세요. 한꺼번에 치지 말고, 예. 한 1, 2m씩.
자, 우리 강두현 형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형님. 충성. 놀 없습니다. 예. 아니, 잔잔한 건 아니고, 예, 날씨가 좋습니다. 요 풍출 내려옵니다.
잠시만요.
예, 요거 치마기 있습니다. 와, 따마. 예, 요. 와, 이거 옷이 감당이 안 돼가지고, 예, 갈치 낚시 하신 분도 아시죠? 요, 막 옷에 엉망이거든요. 그래갖고, 다이아에서 노는 거는 한 9만원 돈 하더라고. 그래갖고 뭐 비싸서 못 사고, 예. 그래갖고 뭐, 이거 주방용품 가서 샀습니다. 아, 어제는 당연히 심했지, 어제는, 예. 우리 빨대 뉴스 반갑습니다. <laughs> 자, 우리 도날드 뉴스 반갑습니다. 자, 바늘 1호입니다. 예. 바늘 1호, 심해 바늘 1호입니다. 형님, 사무장, 뭐, 이거 뭐, 장난이지, 사무장 형님, 뭐. <laughs> 인자 들어왔는데. <laughs> 아, 낚시꾼이, 아헤. 자, 우리 나누뉴스 반갑습니다. 참 외롭다는 뉴스 반갑습니다. 자, 들어오신 분들 다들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자, 들어오신 분들.
몇 메다?
자, 한 마리씩 올라옵니다, 형님들.
이거 지금 몇 메다를 갑니까?
예, 주방용품이 팝니다.
전달을 해줘, 전달을.
예. 어제 같은 경우는 당연히 갈치가 예민합니다. 왜 예민하냐면은, 우리가 한 3일 쉬다가 기상이 안 좋아가지고 민물도 많이 유입되고 이래가지고, 예. 제가 어제 가자는 거 안 갔습니다. 예. 거기 안, 제가 동생 보고 가지 말랬거든요. 예. 오늘 가자 했는데. 자, 우리 이종복 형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형님. 예, 텐빈입니다, 형님. 찹찹.
자, 일단 한 마리씩 올라옵니다. 형님 살살 해볼게요. 자, 오늘 채비는, 자, 대신 낚시도 텐빈, 예, 눈알 반짝이 하나, 뽕돌 40호. 자, 대신 낚시에서 노는 아가미 바늘 1호. 자, 목줄 길이 1m. 예. 일단 수심 먼저 찍고, 예, 보시죠. 자, 찍고. 자, 오늘 동출했습니다. 동출. 나도 완전 물이 너무 많이 가는데, 오늘 물 좀 많이 갑니다, 형님. 예. 자, 우리 김기순에서 반갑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회장님, 예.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말좀 되면, 근데 올해가 씨알이 좀 괜찮습니다. 예, 초반 씨알이. 근데 요래 씨알이 이제 좀 좋으면은 깔치가 빨리 끝납니다. 예. 아, 항상 제가 깔치를 해보면은 초반에 풀치가 안 나오고 삼지기 나오면은 좀 빨리 끝납니다. 예, 우리 김기수님 감사합니다. 예. 예, 회장님 기다리겠습니다. 예. 지금 40호도 막 빵빵 날립니다, 지금. 야, 이 줄 내리실 때 한번 살살 잡아주시고. 자, 우리 종이양님께서 반갑습니다. 예. 이제 시작합니다. 예. 이제 내려갑니다. 지금 40m인데, 아, 40분도 40분대 빵빵 날아갑니다, 지금. 예. 예, 잘 걸리겠는데. 예. 아유, 어쨌든 회장님, 그 더운 날씨에 고생 많으십니다. 예. 일단, 예, 포인트는 제가 설명 안 드립니다. 예.
너무 날렸어.
아니, 이 앞에는 많이 들어가니까 막 나가면
너무 날리 좋은
아, 지금
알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해 볼게요. 자, 45m부터 올라가겠습니다. 자, 우리 도날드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또 앞으로 속 갖고 빨리 올라서 빠져나왔어.
그거 나갔는데.
거기 안 나오는데 올라오고 나와요. 지금 뒤에 나와, 뒤에. 우리 뒤로 가니까 뒤에 나와. 46. 너무 되겠어요. 너무 돼.
진해 해신호입니다. 해신호. 예, 진해 해신호입니다.
나가 너무 나온다. 나가 못 나온다.
이질한 받았습니까, 형님? 몇 메다세요?
40, 한 5쯤에.
대충. 아, 맞아요. 예, 마수랑 가시다. 잠시만요. 제가 처음이라서 요 지금 자 수심 좀 맞춰보고, 예. 자, 우리 배운톤 예수 반갑습니다. 알겠습니다. 나가나기. 자, 우리 맨날 낚시 생각 예수 반갑습니다. 자, 나난 예수 반갑습니다. 자, 어디 있는가 찾아보시다. 자, 우리 김병호님 예수 반갑습니다. 아, 다 봉도 40분 무겁다, 이거. 막. 와, 다 내일도 무겁지 않게 막. 와. 자, 우리 고마운 예수 반갑습니다. 자, 우리 토너먼트 예수 반갑습니다. 예. 아, 다 빡시네.
안 날아가는 기라. 왜 안 날아가? 그 안에
팔 근육 빵빵. 자, 우리 철호오고. 와, 따야. 빡시네, 형님. 봉도 40분 이거 빡시네. 먼 바다 안 갔뇨? 어제 깔치 잡으러 내풍하고 좀에 잡아왔습니다. 예, 고생했습니다. 와, 해신호 선장님 열심히 하시는데 오늘 좋은 페타슨이 조과 기대해 봅니다. 예, 김기수님. 보시다, 일단. 와, 따야. 살랑살랑 올라오시다.
나이스.
나이스.
42.
42. 손목 아재 준비하시. 자, 우리 마린 육군 형님, 어서오세요 형님, 반갑습니다, 형님. 충성. 야, 40m 안 무는. 자, 우리 마린보이 선수 반갑습니다. 이거 뭐 버퍼 좀 걸리노? 왜 이러노? 어, 좋다. 잠깐만 다시 내려볼게. 와, 오늘 막 전환건하고 막 힘들어 되겠 운동 되겠네.
아, 지금 회장님 고기 기다리시는데 이거 빨리 잡아야 되는데. 마음이 급해지네, 갑자기. <laughs> 오늘 돌박이 형님이, 회장님 많이 바쁘신갑네. 바로 들어오신데.
조금 더 날린다.
풀렸네. 그러니까 달리가 있나 보자, 똑바로. 가자, 가자, 가자. 한 마리 물어 가보자. 가자, 가자. 자, 오늘도 바빠 뉴스 반갑습니다. 믿고 보는 간단히 오늘 간이 좋아 보이. 그렇지. 잠깐만 잡아보이시. 자, 우리 아이피랭이 반갑습니다. 형님. 충성. 우리 캠핑하는 낙지 뉴스 반갑습니다. 퍽퍽해야 할 낀데, 그렇지. 보시다. 이제 두 번째 캐스팅. 조업은 아직 못습니다. 조업은 바늘 8개 이상을 조업이고. <laughs> 아, 나 무겁네, 무거워. 뭐가 와리 걸리노. 또 이거 장사 오랜만에 하는데. <laughs> 자, 형님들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형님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예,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간이 맞겠지, 형님들. 예. 와, 다 팔이야. 어? 주방. 이거 먹고. 간이 안 맞네. 아, 이거 어제 방에 종강 사야 되나? 아, 간따기가 오지마. <laughs> 예, 좀 있으면 좀 해서 좀 딱 오시네. 씨알 좋을 때.
30.
30!
30, 40이라는.
자, 우리 바다사랑님 주시 반갑습니다. 30, 40. 가봅시다.
아유, 우리 아이피랭이 계좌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충성, 훈도, 흐름이야, 흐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간이 안 맞는 이소이씨 반갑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아이피랭이 고맙습니다. 작년보다 사진, 예, 찰국수 맛있습니다. 한시 때 실시간 방송 많이 못 해가지고 박스 안 해가 살찌습니다. 지금 배도 엄청나게 튀어나왔습니다.
안 쳐도 되겠어.
아, 용왕님 쓰나 물 하나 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용왕님. 예. 아.
한시에
<clears throat> 삼지 깔치 얼굴 한번 보자. 예, 있어 보이시. 엄마 이것도 30으로 바꿔야 되겠네. 자, 우리 길거리 캐스팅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찹찹. 아, 이런 버프가 좀 있네, 버프가. 아, 버프가 좀 있어. 자, 우리 미야기 뉴스 반갑습니다. 저는 그제 망코라고 아예 축하드립니다. 찹찹. 아, 꼭도 30분 바꿔야 되겠는데. 맞지?
지금 바꿨다. 30.
30분 바꿔야 돼. 자, 우리 잡수님도 반갑습니다. 아, 요, 딱, 라인에 요, 딱 버프 있는 라인에 걸리네, 지금.
쭉 당겨놨대, 맞지? 쭉 당겨놓은 거야.
30. 오늘 또 구름과자도 오늘 차에서 안 갖고 오고 막 간이 안 맞네. 구름과자 지금 몇 개 없는데 간이 안 맞네. 아, 이 버퍼가요. 큰일 난데. 계속 잡히는데. 아, 이 버퍼가요. 이러노. 형은 입질 받네. <laughs> 나 입질도 못 받았는데.
됩니다.
나 사실 안 무는데.
오,
입질 사실.
아, 예, 사실인데 입질했다.
9시부터.
앞에 분도 좀 분발해 보이소. 뒤에만 나오노. 사실 이런 얘기 네, 잘 안 하는데 예. 이게 그 우리 대상어들을 그 저 제주 어부 저 채낚기 보고 계속 노래 보고 투둑투둑
고등어! 아니네, 그래.
깔치가.
소리.
50,
아니 45에서 44.
내가 50에서 올려보는데.
거기 쳐봐.
예, 이제 버퍼가 좀 많이 걸리네. 잠깐 보고 한번 방송 폭발 시키고 다시 시작하는지 보겠습니다. 50m. 언제 시작입니다. 예. 자, 우리 촌자인 뉴스 반갑습니다. 아, 이제 버퍼 좀 많네. 심하네.
아, 버퍼 와 이리 심하노? 와, 입질을 못 하는데. 자, 우리 하고모 형님 어서 반갑습니다. 예, 찹찹. 아이고, 우리 섭이 형님 어서 있어. 충성. 예, 버퍼 장난 아닙니다, 오늘. 배 엄청 실이 많습니다. 자, 보시다. 보시다. 아, 버퍼 너무 많이 걸리네. 버퍼 너무 많이 걸리네. 오, 카메라. 오. 쿨러를 딱 그 뒤에 갖다 놔야 편하긴데.
아, 옮겨 돼.
예.
방송 폭발시킬까, 예. 방송 폭발시킬까, 예. 시켜 다시 시작할까, 예.